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자리를 잡을 때 너무 앞에 서지 말고 혜연이가 발 기니까 좀만 뒤에서. 좀만 뒤에서 하고, 저번에 한번 얘기해 줬을 거야. 나 봐봐요. 그래서 준비하면 이렇게 가면 너무 느린, 느린 상황인 거고, 하나, 둘, 셋, 스윙 바로 가줘야 돼.
네.
준비해서 하나, 바로, 둘, 셋, 바로 스윙 이런 느낌으로 스피드하게 나와줘야 돼요. 하나 밟은 다음에 둘, 셋 밟을 때 보폭이 너무 넓어.
음,
너무 넓으니까 이 정도로 하나, 맞지? 둘, 셋, 그냥 바로 넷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해줘야 돼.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 하나, 쭉, 둘, 셋, 셋. 오케이. 둘, 세 번씩. 셋. 오케이. 한 번 더 뒤돌아서 내 발이 사뿐사뿐이 몸은 그냥 이게 이런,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듯이 가줘야 돼, 발이.
네.
여기 안 되면 여기서 그 내 스텝이 다 끊겨. 이렇게 끊기니까 끊기면 안 되고, 그렇지. 스텝은 사 스텝을 밟든 오 스텝을 밟든 리듬에 맞춰서 한 번에 흘러가듯이 가줘야 돼. 자, 보폭 하나 줄이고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자, 이제 볼 잡고 와서 놔버려. 자, 출발. 하나, 둘, 셋. 그냥 놔. 그렇지. 둘, 셋. 오케이. 놀 때 겁먹지 말고 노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오면 그냥 스윙, 둘, 셋 이렇게 나와줘야 돼. 하나, 이렇게 하나 보, 보, 보내잖아.
네.
그 다음에 둘, 셋 할 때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오는 순간에 볼은 던져지는 거야.
네.
여기서 하나 왔다가 일자로 둘, 셋, 넷을 해야지 내가 일자로 보낼 수가 있어.
제가 뭔가 이 볼링 무게 때문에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어. 히, 내가 힘을 줘서가 아니야? 혹시?
그러니까 제가 주니까 이거를 뒤로 당기려고 그렇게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히, 어, 볼은 오케이. 정확히 알고 있네. 볼을 잡았을 때 리듬에, 리듬 하나, 둘, 셋 리듬 맞춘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 리듬 맞췄을 때 이 팔은 따라와야 돼. 하나, 투, 셋, 넷. 요것만 해줘야지. 내 어깨를 당기고 미는 순간 볼링공은 다 일관성이 없어지는 거야.
근데 이게 제가 힘으로 당겨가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안 당기고 이대로 떨어진다라면은 너무 뒤로 안 나가지 않아요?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어, 생각보다 뒤로 나가. 어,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해봐. 힘으로 밀고 당기고 말고 그냥 볼의 무게만 가지고 이용을 한번 해봐. 하나, 오케이, 떨고. 둘, 셋, 스윙.
<laughs> 마지막 자세 갖춰봐봐. 자, 내려봐. 아니, 팔 내려봐. 팔 내려봐. 너 혜연이 팔, 팔 떨어진 위치가 여기 지금 너무 이렇게 높으면 볼이 다시 던져지잖아.
네.
낮춰서 여기서 스윙이 나와줄 수 있게 더 낮춰야 돼.
그러면 어떻게 팔을 낮춰요?
무릎부터 낮춰서.
아, 그 성, 몸을 더 내려요?
어, 하, 하체를. 최대한 하체를 먼저 내려봐봐.
아,
아, 지금은 혜연이가 딱딱하게 고정돼 있어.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냐면 여기서 내 상체 봐봐. 이러면 나도 되게 높잖아, 타점이.
네.
이러지 말고 왔으면, 나 왼손이니까 왔으면 봐봐. 하나, 둘, 셋. 무릎 나올 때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나와줘야 돼. 무릎이 먼저 하체가 나와주면서 볼이 스윙이 돼야지 이게 더 낮아져.
아,
그러니까 이걸 너무 낮으면 당연히 힘든, 힘든 자세고, 같이 나가면서 스텝을 하나, 둘, 셋 나가면서 무릎이 나갈 때 나오면서 넷이 나와줘야지 이게 낮아져. 그러면 더 깔려서 갈 수 있으니까.
아,
안 그러면 너무 상체가 서, 서, 서서 있으면 볼이 계속 던져지니까.
아.
다시 한번 리듬을 맞춰줘야 돼.
머리로는 일단 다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어, 머리 이해가 됐는데 실천으로 옮긴 거 처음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내려. 스윙. 지금도, 아, 오케이, 오케이. 왠지 알겠어. 내가, 봐봐. 혜연이가 되게 중요한 팁을 알려줄게. 자, 우리가 볼을 잡을 때, 혜연이 볼을 잡을 때, 자, 왼손에 볼을 잡을 때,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잖아요. 그러면 다 위치와 위치. 내가 위치, 볼 위치가 내 가슴 안쪽으로 볼이 이렇게 배 안쪽으로 이렇게 오면 삼, 쉽게 실질적으로 볼을 칠 때 피고 내릴 때 이렇게 이렇게 팔자 스윙을 하게 돼. 근데 옛날에 팔자 스윙이 맞다고 표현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혜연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어지니까 안 되고 이거를 어깨 라인을 일자로 이렇게 당겨서 어깨 라인으로 볼을 맞춰줘야 돼.
아,
최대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일자로 이렇게 내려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좀 더 팔, 팔이 벌어지는 어떤 이거를 고칠 수 있다라는 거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봐. 지금부터 잡을 때 이렇게 잡지 말고 이거를 어깨 라인을 완전히 완전히 맞춰도 돼요.
더,
완전히 빼서 어깨 라인 완전 맞춰놓고 일자로 일자로 그러면 더 도움이 되니까. 그러면 엉덩이로 팔이 빠지는 게 많이 고쳐질 수 있겠지? 그렇지. 아까 저번에 내가 얘기한 거랑 똑같아. 내가 보낼 위치에 이 팔, 볼 완전히 그냥 맞추는 거야. 이게 내 팔 궤도 벗어나도 상관없어.
네.
어, 이거, 이거 땡겨. 그렇지. 자, 출발해봐. 일자야. 하나, 내리고, 스윙하고. <laughs>
그래요?
다시 다시. 방금 팔이 이상하게 됐어. 팔은 무서워하지 말고 스윙할 때 와서 그냥 스윙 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어. 이걸 맞춰, 일자로. 그렇지. 그대로 가. 하나, 내려. 그대로 스윙. 오케이. 엄지 빠지는 타이밍 훨씬 빨라졌지?
네.
좋았어. 다시. 쉬워졌지?
네.
그러면 지금 뒤꿈치 가는 거 잘해. 이건 잘하는데 뒤꿈치끼리 스텝을 밟을 때는 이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
네.
이어주는 역할. 어, 잘, 나 잘 봐. 이어주는 역할. 뭔가 흘러가듯이.
아, 둘, 셋도 뒤꿈치가 먼저 닿아야 되는데.
당연하지. 당연하지. 뭔가 앞으로 계속 건져 전진해야지. 그래야지 안 어색하지. 그렇지. 출발. 하나, 내려. 둘, 셋, 셋. 오케이. 둘, 셋. 좋지 않아, 느낌?
느낌은 좋죠. 근데 이거를 계속 이제.
자. 그렇지. 더, 더. 오케이. 팔꿈치 붙어 있어야지. 이거만 나와야지. 그렇지. 하나, 자, 떨구고 그대로 스윙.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차이점, 차이점, 오케이? 네. 자, 준비 자세 갖추고. 자, 아까 얘기했던 거 팔꿈치 붙이고, 어, 어깨 라인 맞춰서 스텝 뒤꿈치부터 맞춰주는 거.
어깨.
네. 자, 한 번에 출발. 자, 하나, 팔 붙이고, 스윙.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laughs>